할렐루야. 시월 이일 함께하는교회 Q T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눈으로, 귀로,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은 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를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선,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불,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는지라 한지라. 이러므로 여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 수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믿고 어떤 일을 맡겨본 사람에게 배신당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흔히 뒤통수를 맞았다라는 표현을 쓰곤 하는데요. 우리가 사람을 믿고 무슨 일을 맡기는 이유는 다름 아닌 그 사람이 어떤 일을 잘 하고 있거나 그 성품에 대하여 인정하, 인정할 때 비로소 중요한 일을 맡기곤 합니다. 오늘 솔로몬에게 이런 신임을 받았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 이름은 오늘 등장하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백성이 번영을 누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 그 이름은 아버지가 여로보암의 아버지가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를 살면서 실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 번영을 누리는 것을 기리고 감사하기 위해 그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에 대한 설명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죠. 그는 에브라임 족속이며 큰 용사이고 부지런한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용사는 실제로 전쟁에 나가서 큰 승리를 거둔 용사라서 쓰였다기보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용사라고 할 때는 실제로 전쟁에서 이기는 경우들도 있지만 보통은 그의 용모와 재능에 대한 이야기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시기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없던 시기로 솔로몬의 큰 죄악 중 하나, 이방 민족의 여자와 통혼함으로 이룬 평화, 즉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그들의 신을 인정해 줌으로써 다른 나라와 친하게 지내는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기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아내 이집트의 공주의 궁전을 짓는 것, 그리고 다윗 왕의 고향을 재건하는 그 건설 현장에 있던 사람으로서 그의 능력이 탁월한 것을 보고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요셉 족속, 즉 에브라함, 에브라임 사람이지만 에브라임과 므낫세 양쪽 지파를 모두 다 다스리는 관리로 채용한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 그가 이제 예루살렘을 떠날 때 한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가 새 의복을 입고 들에서 그와 단 둘이 밀담을 주고받는 이야기가 오늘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의복은 앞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이스라엘에 대한 의미심장한 암시이고, 들은 아무도 없는 곳, 즉 아히야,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와 솔로몬의 관리였던 여로보암 두 사람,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과 여로보암 단 둘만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내용은 오늘 본문과 같은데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아스다롯, 그모스, 밀곰을 섬기며 다윗의 길, 정직한 일과 법도와 율례를 행하는 일을 멈추고 악행에 했던 일에 대한 심판을 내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심판의 내용은 이렇죠. 솔로몬의 통치가 미쳤던 열한 개 지파 중 열 개의 지파를 떼어 여로보암에게 주고 그를 왕으로 삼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한 지파를 남기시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 즉 내가 다윗 너의 가문을 영원히 세워주고 내가 너의 씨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영원한 왕을 나오게 만들어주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솔로몬에게 하셨던 것과 똑같은 맹세를 하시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여로보암아, 내가 만약 다윗의 길로 행하면 다윗에게 한 것처럼 내가 너를 위해 견고한 집을 세워주고 이스라엘을 너에게 주겠다라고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모든 밀담이 솔로몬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한 행동은 우리가 Q T 본문을 통해서 살펴본 적은 없지만 한 인물과 일맥상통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의 아버지 다윗을, 다윗에게 왕위가 돌아갈 것을 알게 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이 다윗에게 하, 했던 것과 같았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샅샅이 살피며 여로보암을 죽이려 했고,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피신을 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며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살펴볼 수 있을까요? 다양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오늘 이 두 인물을 보면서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먼저는 여로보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찾아와 말도 안 되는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평생 왕이 될 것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왕이 되기 위해 노력한 적도 없고, 또 왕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 저를 왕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적도 없는 한 사람에게 찾아와 내가 너를 왕으로 만들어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런 그가 해야 하는 행동은 그렇다면 무엇이었을까요? 너무도 간단하죠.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 자신이 받은 은혜에 비하면 너무도 작은 일, 너무도 당연한 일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명령, 내 율례, 내 법도 다윗의 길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이천이십삼 년에 이르러 우리도 역시 비슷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니요, 생각해보면 더 큰 은혜를 받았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에게 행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그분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는 것은 솔로몬은 결국 자신이 얻은 모든 것으로 인해 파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솔로몬과 다윗을 보면서 부모 세대가 잘하면 자녀 세대가 축복을 받아 파멸을 멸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노가 잠시 잠깐 유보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과 여로보암의 밀담을 알게 된 이후에 그가 취해야 했던 행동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다름 아닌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엎드려 죄를 자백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다시금 온전하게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나의 삶이 어긋나게 되었을 때 그 원인을 다른 곳, 다른 사람, 다른 상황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되돌아가야 하는 것은 아닐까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솔로몬과 여로보암을 통해 배운 것을 잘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많은 명령들, 우리가 받은 은혜에 비하면 너무도 작은 것들을 잘 실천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태도를 잘 견디어 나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과 여로보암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 그가 해야 될 일은 그가 받은 은혜에 비하면 너무도 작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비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명령하신 것은 너무도 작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하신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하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솔로몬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가 발견되었을 때, 우리의 잘못이 발견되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심판의 메시지가 들려질 때 주님, 우리에게 닥쳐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다른 상황을, 무언가를 탓하기 이전에 하나님, 우리가 먼저 주님께 돌이켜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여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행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